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윤동주 달을 쏘다에서 윤동주 역을 더블 캐스팅으로 맡게 된 뮤지컬 배우 김준영입니다. 4월 24일 SPAC Day라고 합니다. 예, 서울예술단의 약자죠. 서울예술단의 날, 그날을 기념해서 저희가 맛배기로 새로운 달을 쏘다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4월 24일 잊지 마시고 SPAC Day 꼭 참여해 주셔서 즐겁게 공연을 관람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꼭 찾아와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저희가 5월 6일부터 윤동주 달을 쏘다라는 작품이 이제 앵콜로 올라가는데요. 윤동주가 달을 화살로 쏘기 전에 그 사전에 만나보는 그 SPAC Day 자리, 정말 오랜만에 다시 한번 하게 됐는데 그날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보러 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윤동주 달을 쏘다에서 송몽규 역할을 맡은 김현기라고 합니다. 공연 전에 스펙 데이를 준비했습니다. 장소는 예술의 전당 내에 있는 서울예술단 대연습실입니다. 많이들 보러 오셔서 응원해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정병욱 역할을 맡은 김백현입니다. 4월 24일 SPAC Day 많이들 보러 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윤동주 달을 쏘다에서 윤동주 역을 맡고 있는 박영수입니다. 4월 24일 SPAC Day 많이 보러 오세요.